안녕하십니까. 호야 유호근입니다. 마라톤 스피드 향상을 원하시면 이 훈련부터 시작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할 운동은 200m 스피드 훈련이고 200m 스피드 훈련 15회, 회복 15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피드 훈련은 빠르게 달리는 스피드도 중요하지만 회복 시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희가 마라톤 하면서 젖산이 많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회복하는 시간을 짧게 할수록 스피드 훈련이나 인터벌 훈련은 효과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같은 경우는 200m 질주는 A조 같은 경우는 45에서 46초 정도로 했고 B조는 48에서 50초 정도로 뛰었습니다. 회복은 A조 같은 경우는 60초 내외로 뛰었고 B조는 70초 내외로 했습니다. 회복 시간이 중요한 이유는 빠르게 뛰고 난 다음에 그 200m 구간에서 완전 회복보다는 좀 피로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다시 스피드 있게 뛰어주면 젖산 역치가 향상이 되거든요. 그러면 마라톤 뛰면서 피곤한 게 다리에 쌓이는, 몸에 쌓이는 그런 피로가 좀 덜 쌓이는 훈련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스피드가 굉장히 향상이 되고 심폐 기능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우리 마라톤 훈련하는 훈련 중에 가장 힘든 훈련이지만 또 이 훈련을 열심히 하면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스피드를 상당히 높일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정말 조심해야 될 건 오버페이스 너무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또 15세트면 15세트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스피드로 훈련을 해야지만 효과가 있지, 15세트인데 뭐 처음에 너무 빠르게 뛰어서 한 5세트, 6세트에서 멈춘다면 그만큼 효과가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면서 너무 페이스를 높게 잡지 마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15세트를 할 수 있는 그 속도로 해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끝까지 15세트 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다면 정말 스피드가 많이 좋아질 것입니다. 200m 스피드 훈련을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세트를 한 10세트까지 할 수 있는 정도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는 300m 스피드 훈련으로 찾아뵙겠습니다.